Hi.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있는 곳은 충주 중앙탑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뭐 날씨도 좋고 하도 더워서 옛날에 여긴 자주 오는 곳인데요. 와이프하고 오늘은 우리 집 텐트, 이게 뭐 원텐트 텐트니까 치는데 한 10분밖에 안 걸려요. 이렇게 간단한 텐트 갖고 이렇게 뭐 과일 몇 개 싸갖고 과일하고 <laughs> 커피하고 뭐 <laughs> 과자 종류 신신부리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있는 장소에서 이렇게 돌아볼게요. 이렇게 들어보면 저쪽 바로 앞에 대한민국 중심골 충주라고 써있네요. 충주. 그 위에 하나 있고, 요즘 주변으로 저 물가가 있으니까 이게 충주호거든요. 충주호에 이렇게 전원주택지가 있어요. 이렇게 저 전원주택지도 많이 짓고 있고요. 이쪽 앞에는 기존에 있는 거고, 저거 한옥 있고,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쪽 끝으로 이제 저쪽 산 위에가 거기가 임페리얼 CC예요. 임페리얼 CC인데 그거 18홀인데 요 구간은 레이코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파인 코스 있고 그래갖고 18홀 골프장인데, 골프장이 아주, 아주 오래된 데예요. 그래서 여기서 라운딩에는 수변을 보면서 충주호를 보면서 라운딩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아마 레이코 4번 홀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쭉 가서 이제 거기 끝나면 이제 파인 코스로 이렇게 돌기도 하고 그래요. 또 이렇게 보면 요 앞에 이제 저 HBM에서 갖고 콘크리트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포장을 해놨어요. 그래서 요게 요쪽으로 쭉 해갖고 저쪽으로 돌으면은 한 2km 돼, 2km. 왕복 한 4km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많이 주민들이 이용했는데, 평소에는 그렇게 주말에는, 주중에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오늘은 주중에서는 이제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그래서 이게 밤에는 여기 서포트 서 있는 거기서 불이 쫙 들어와 가지고 밤경치가 아주 좋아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갖고 저는 중앙탑 호수 주변에 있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가족 단위로 많이 나와 있어요. 가족 단위하고 나들이 하는 거죠. 연인들도 많이 나와 있네요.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는 충주 주변이지만 저쪽 안쪽으로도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자, 이렇게. 그래갖고 저희 집은 <laughs> 정미경 씨 한번 이야기해봐요. <laughs> Hi 한번 해봐요. <laughs> 저희 집 사람은 <laughs> 다리를 다쳐가지고 <laughs> 저가 뭐 빨래도 하고 뭐 밥도 하고 그렇게 한 지금 이제 다음 주 되면 5주 된다는데 5주 된다면 이제 푼다 그러는데 빨리 풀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오늘 1일 저희 집입니다. 1일 저희 집. 저희 집인데 요 정도 풍경 되면 서울에서는 <laughs> 서울 아파트 따지면 이런 풍경이 없죠. 아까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볼게요. 이렇게. 아까 여기는 이제 에어매트인데, 요 에어매트를 샀는데 이게 이제 우리 사돈이 선물을 해줬어요. 우리가 좀 자주 이렇게 나들이를 해. 그러니까 그분들은 또 낚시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낚시했던 거를 저희한테 선물을 해줬는데 요 에어매트가 아주 좋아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공기가 자동적으로 부풀어져 가지고 여기다 뭐 이불 그런 거 깔 필요도 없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 이제 약간 덮고 싶으면 침낭인데요. 침낭도 그냥 베개 모양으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뭐 서울 같은 데서 이 정도 view면은 이렇게 이제 36도 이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 정도 view거든요. 저거는 뭐 무슨 행성 표시인지 그런 걸 수중에 띄워놨거든요. 이렇게. 그걸 저가 저희 텐트 앞에서 장면을 이렇게 보는 거를 한번 찍어드렸습니다. 이 정도 되면 뭐 이게 한 평이라도 <laughs> 서울에서는 한 1억 5천짜리 집입니다. 이 정도면은 <laughs> 한 평짜리 집이지만 한 1억 5천짜리 되는 집이에요. 오늘은 제가 1억 5천짜리 집에서 <laughs> 하루 나들이 하면서 즐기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또 그래서 이게 저쪽에는 사람들이 많지 않은데, 어우, 주말에는 엄청 많네요. 나들이 하는 사람도 많고 그래요. 이렇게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쪽에 주차장이 있고, 주차장이니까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아기들 뭐 용품 그런 거, 핀 그런 거, 뭐, 뻥튀기라 그러죠, 뻥튀기. 뻥튀기 하는 사람도 있고, 그냥 자동적으로 다 나와요. 이렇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여기 잔디광장이 엄청 넓어요. 이렇게. 그리고 쭉 가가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 중앙탑의 중심인 저 앞에 중앙탑이 있거든요. 그 중앙탑 주변으로 해서 이쪽 길어요. 한 여기서 저 위에가 이제 교정경기장이 있는데, 거기 거정 한 2km 돼요. 그래갖고, 이렇게 갖고 저쪽에 있는 거가 중앙탑이에요. 중앙탑. 중앙탑. 그래갖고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정자도 있고, 그 주변에 이제 가족들이 이렇게 나와서 있네요. 이렇게. 그래갖고 이제, 뭐, 주말에는 이렇게 바람 쐬러 나들이 가는 거, 가족이나 여행길이 이렇게 나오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전경 괜찮으나요? 그래서 여기 저 주차장인데, 여기가 막 주차장이거든요. 마을에 주차장에 오면 여기다 이렇게 차도 세워놓고 이렇게 잔디를 이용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잔디에 이런 텐트 같은 거 좀 많이 쳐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그렇게 뭐 타치를 안 해요. 그래도 주말에 한 번씩 와서 시민들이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뭐 여기서 관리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겠죠. 근데 여기는 그렇게 와서 뭐 텐트를 치고 뭐 잔디를 왜 왔느니 이런 이렇게 규제는 좀 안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재미난 것 같고요. 이렇게 돌려드리고 <laughs> 저 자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들리고 이쪽으로 이제 원타치 텐트. 원타치 텐트는 그냥 뭐, 저거 그냥 갖고 다니는데 저거 뭐 필요도 없어요. 이렇게 던지면은 <laughs> 그냥 펴지는 거예요. 한 10초 정도면은 그냥 다 펴져요. 갖고 이제 거기다 했는데 뭐 한 5분도 안 걸려요. 저거 이거 원타치 텐트를 놀러 다니면 많이 갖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거 아주 편해요. 그냥 박나루치게 이렇게 전경 view 좋은 데서 이렇게 쳐놓고 들어가서 뭐 낮잠도 한숨 자고 그러면 돼요. 그래갖고 이렇게 다시 한번 돌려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돌려드립니다. 이렇게 풍경을 이렇게 돌려드릴게요. 이렇게 360도 한번 돌려봅니다. <laughs> 이렇게 정자에서 이제 시민들이 많이 놀고 있죠. 이렇게 그림이 좋습니다. 연인도 있고. 그리고 저쪽에 가면, 여기서 또 2km 가면은 거기는 옛날에 조정경기장, 올림픽 때인가요? 그때 조정경기장이거든요. 그쪽으로 이제 조정경기장이 있고, 이게 충주호인데, 이렇게 돌려가지고, 저쪽 이제 청내 쪽으로는, 저는 이제 충주호가 있어요. 충주호. 그 충주 댐에서 이제 이렇게 막으면서 이제 물이 내려오면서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주 위치는 아주 뭐 접근성도 저희 집에서 접근성도 좋고, 아주 여기 인프라가 잘 돼 있어가지고 아주 노는 데는 아주 가족 나들이나 연인들이 이렇게 데이트하고 그런 거 좋아요. 그리고 이제 먹거리가 또 놀러 오면 먹거리가 또 중요하잖아요. 그 먹거리는 매미 그게 뭐지? 매미 뭐냐, 정인아? 매미. 메밀면 막국수지, 메밀 막국수. 거기 가면은 이제 끝나고 <laughs> 여기 있다가 저녁 때 들어가면서 여기 가면 이제 메밀 막국수가 많거든요, 여기. 근데 메밀 막국수도 아주 저렴하면서 아주 맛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다가 이제 저녁 때 이제 들어가면서 메밀 막국수 먹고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다시 전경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풍경이 있으면 그때 찍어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